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예, 드림이티비가 우리 드림예술단 텃밭 왔습니다. 어머, 여기 감자, 감자나무가 지난번에 이렇게 안 생겼는데요. 굉장히 아주 많이 자라서 길을 덮으려고 해요. 옆에 옥수수도 굉장히 많이 컸죠. 제가 어, 한 삼 주 만에 찾아왔나요? 예, 그리고 이 감자가 꽃이 폈네요. 예, 여기는 저희 게 아니고 우리 어, 공연장 맨날 구경 오시는 예, 대추님께서 심은 건데요. 와, 진짜 많이 컸다. 어머, 감자가 이제 다 우거져 캘 때 된 것 같아요. 예, 감자밭을 지나서 어, 단장님, 아니 참, 음, 저기 오성 대표님 저기 계시네요. 대표님 어디 갔나 했더니 역시 텃밭에 계시네요. 자, 한번 가봅시다. 뭐 하고 계시나요? 자, 대추 방울토마토 짭짜리 스테비아 보고 계시네요. 예, 망 속으로 들어가셔서 감옥에 갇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지금, 지금 그게 뭐죠?
이건 저기, 저기 스테비아, 스테비아 짭짜리.
어, 방울토마토? 어, 스테, 스테비아? 짭짜리 스테비아.
예.
키가 많이 자라서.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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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한 묘목 사왔던 거, 여기, 요거, 여기.
그러게.
근데 이제 나무가 돼버렸네.
그러게. 키가 많이 컸네.
여기, 요거,
와, 키 진짜 크다. 대표님보다 키가 클 것 같아.
더 커지겠죠?
예. 자, 그, 그거 묶어준 거 이름이 공사할 때 쓰는 건데 그게 뭐였지요? 그 검정 거.
뭐요? 케, 케이블 타이?
아, 케이블 타이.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짭짜리를 예, 거치대에 이렇게 묶어갖고 어, 쓰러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루만 지나도 막 팍팍 자라네.
네, 그러네요. 진짜 많이 자랐네요. 저희가 한 삼 주째인 것 같은데,
이거 심은 지 얼마 됐다고 그렇게 자랐어.
어, 예, 예, 예. 굉장히 많이 자랐네요. 이게 짭짤, 여기가 이제,
뭐, 뭐 중에 뭐, 몇, 요만한 것도 뭐, 다섯 개 이상이. 이거 뭐, 저기, 이게, 짭짜리, 이게 스테비아라서, 짭짜리.
예, 짭짜리.
이거 저기 대추 방울토마토.
대추 방울토마토.
뭐, 저,
농업 처음이죠, 지금 농부가 된 거.
처음이죠. 네.
예, 어떻게 그동안에 해오면서 느끼신 거 있으십니까?
예. 후딱 저기 그, 차, 참이, 참이밭에, 아, 수박밭에 갈게요.
예? 예, 수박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여기는 보조고, 어, 여기 가기 전에, 예, 호박도 많이 컸고요. 예, 지금 또 제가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드림이티비 기자가 되어서 저희 오성 스튜디오 대표님을 쫄래쫄래 따라갑니다. 아, 여기가, 어, 참, 잠깐만요. 문을 좀 열고.
참외를 적심을 했어요, 지난주에.
예?
적심했다고 다 전부 다.
적심 다 저기 잘라냈다고.
네, 어미손을 다 제거했어요. 지금 현재 또 이게 다 이거 아들, 아들 손이야.
잘 자라네.
이것도 다 아들 손.
아들 손.
네, 이것도 다 아들 손. 여기 어미손 저기 난 저기 적심한 자리, 이게 어미손 적심한 자리야 이게. 적심한 자리라고 이게.
아, 잘라졌네. 예.
네, 근데 여기 아들 손 옆에 또 나네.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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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잘랐다.
예, 거기에 이어서. 어, 또 잘라요?
아, 너무 많으니까 잘랐자고.
아, 난 이렇게 자른다면 아깝, 아깝게 생각되지.
안 되니까.
아, 거기는 굉장히 잘 자라는데 얘네들은 왜 이렇게 안 자라지?
아깝게 그냥. 어, 그늘져서 그래, 그늘져서.
아, 그늘져서.
참외는 그늘지면 안 돼.
언젠가는 처음이라 경험이. 자, 이쪽에도 보면은, 와, 여기는 진짜로 잘 자랐어요. 애플 참외입니다. 예. 어.
그 참외.
아, 쟤는 왜 이렇게 잘 자라고 앞에 있는 건 그늘져서 안 된다고?
애플, 이거, 예, 애플 수박.
자, 여기는 애플 수박. 와, 애플 수박은 굉장히 잘 자라네요. 키가 진짜 크다.
수박 맺힌 거. 수, 수박 맺힌 거 좀 봐, 수박.
어디요?
이거 더 저것도 좀 맺혔고, 맺혀 있고, 저기, 저거 맺혀 있네, 저거, 저기.
어, 수박이 꼭 호박같이 이렇게 맺혀 있... 뭐 꽃도 폈다.
이것도 피죠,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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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음, 여기 보세요. 여기 꽃도 폈어요. 그럼 이 자리에 어, 꽃이 안 보인다. 어, 여기에 꽃도 폈어요. 야, 이 자리에 또 이렇게 이게 맺힌 게 아니라 꽃이 맺힌 것 같아요. 열린 게 아니라 열매 위에 꽃이
아, 그, 열, 열매가 맺혀 있잖아요. 그게 암꽃이 암꽃. 어, 여기 보이네, 수박.
안 꽃?
여기 다 대다 보이네, 이거, 이거 수박.
어디요?
이거, 이거 수박이에요.
어머, 예, 꽃이 맺히고 꽃이 맺힌 자리에 이렇게 이게 애플 수박이에요. 한번 보셔요. 여기 꽃이 있고, 예, 예, 예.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맺혀 있고, 여기도, 여기도 맺혀 있고, 많네.
어, 여기 맺혀 있네, 여기. 어디요 또? 예, 예, 예. 어우, 이제 수박.
저, 저기도 있고, 여기, 여기도, 여기도 맺혔네.
오, 많이 맺혔네.
여기도 맺혀 있고, 다 맺혔네, 뭐. 그래서 내가 이거 첫 발 따줬는데도 이렇게 맺히네.
아. 와, 안에 맺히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빨리 다, 여기, 여기도 맺혔고. 여기도 맺혀, 지금, 지금,
와, 얘 키 큰 거 좀 보세요. 와, 키가 진짜 크다. 대표님보다 크게 생겼어요.
네, 지금, 지금은 내 키 많아요, 지금.
가면서. 어, 그러게. 어머, 진짜 조그만 했었는데. 지난번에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와, 요만했는데 벌써, 자, 멀리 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머, 벌써 이렇게.
먼저는 그 딱 바닥에 있을 때 묘, 그 뭐, 모종이어서 모종 형태였지.
예. 그때는 모종이었고 지금 이렇게 키가 자라서 맺혔습니다.
이것도 수박.
마음이 어떠세요, 대표님?
수, 수박 좀 봐, 맺힌 거. 아이고. 근데 여기가 좀 저기 열, 열한 마디 이상에서 저, 저기 지금 열, 열 개 해주려고 그래. 저 이제 일곱 마디 전에는 다 따주고.
지금 몇 마디인데요?
모르겠어요. 세봐야 되는데.
한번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디에서 맞췄네.
여덟 마디.
나중에 나중에 이거 안, 저 뭐지, 따지고 상태 봐가지고.
자, 농사 지으시면서 혹시 농사 대표님보다 늦게 짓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같은 거 없으신가요?
오로지, 오로지 자기가, 자기가 느끼고 봐가면 짓는 거예요. 저 정성 들여서 여기도 이렇게 맺힌 것을 마디수에 봐서 열한 마디가 넘어야 돼. 여기 지금 꽃, 꽃도 안 폈네. 이건 맺, 맺히기만 하고. 이게 암꽃 지금.
가만히 있어봐. 매치기부터 하고 꽃이 피나요?
여기 이제 수정이 되잖아요. 이제 벌들이. 여기 몇 마디째 이러는 거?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마디. 네. 네.
자,
열한 마디째는 괜찮아요.
자, 와, 수박은 진짜 잘 자랐다.
예, 예. 여기, 여기, 여기도 맺혔네.
와, 수박은 진짜, 아, 이런 때 그 뿌듯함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수확의 기쁨을. 이게 열려서, 아, 그러니까 열려서 따먹는다면 얼마나 더 행복하실까.
뭐, 뭘 수확이, 수확이 아니라. 아니, 이제 다음 달이면 따겠지. 다음 달, 다음 달 말이면 따겠지.
그러면은 한 달 하고 한 달, 두 달 거의 남았네.
예. 아, 다음 달 말이면은, 저기, 이 뭐야, 이, 그 뭐지, 이 수박은 거의 따먹어.
예.
여기, 여기, 이런 데, 이런, 이런, 이거부터 이제 키울 거예요. 여기 뭐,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두 군데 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있고, 여기도 매달려서 막 축 처질 거예요. 너무 많아서 여기.
무겁겠는데 그러면은.
좋겠죠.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작은 가지에서 수박이 열린다면 이거 매달려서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쟤도, 저도 애플 수박은 처음이라, 큰 수박은 봤지만 애플 수박은 처음이라. 예, 자, 잠깐 이쪽에는요. 어, 역시, 음, 파프리카. 음, 파프리카는 고추하고 비슷한데, 자, 키가 작고 잎사귀가 큽니다. 그리고, 어, 줄기도 크고요. 예, 역시 고추 잘 자라고 있고, 예, 고추는, 음, 하나 두 개 정도 따다가 오늘 저녁에 작은 거인, 예, 티비에, 예, 실방에 저희가 구경 가거든요. 갈 때 갖다 드릴게요. 감독님, 두 개 따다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서리하러 오시기 전에.
저, 저거, 저 따면 되겠네.
예, 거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두 개.
이거.
예, 좀 따세요. 두 개 갖다 드릴게요. 선물로. 저는 오은경 가수님께 드릴 겁니다.
이거,
어머, 저기 날씬하다.
이거,
자, 이게 첫 수확. 고추 따는 기쁨.
이게, 이게, 이걸 다 누가 준다고?
잘 따야 돼요, 잘.
이게 따, 이게 따기가 뭐.
아이고, 왜 이렇게 딸 줄을 몰라. 수확을 못 하시네.
이거, 가, 다른 가지 꺾일까 봐지.
그러니까 잘 따야 돼요.
가지가 좀 먼저 여기.
예, 예.
아유, 이거, 마- 말도 위로 쑥 올라가지고.
예, 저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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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저쪽에. 여기, 아, 이거요?
여기, 예, 예, 예.
이거? 저놈은.
걔는 너무 가냘퍼서.
아닌데.
그 너무 가냘픈데?
이것도, 이것도 있다고.
예, 그럼 저 뒤에도 있는데요. 그거 개만한 거.
저 뒤에도 있네.
예, 예, 예. 하, 우리 작은 고향 감독님께서는 아마 애플 수박을 따다 주길 기다리실 것 같은데, 오늘은 애플 수박이 예, 아직 인제서 꽃이 폈기 때문에 아직 안 열어서, 지난번에 경험 많은 스승은 없다고 우리 대표님 말씀하시던데 오늘은, 오늘은 또 예, 거기도 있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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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다 따, 다 따자고요?
예.
다 따자고, 이거?
그거는 좀 놔둬요. 좀 크게.
아니, 아니, 뭘, 이거?
그걸 따세요. 예.
이거나, 그거나, 지금.
와, 딸 줄을 모르시네.
아직은.
됐습니다. 예, 가만있어 봐. 한 가지 물어보려고, 여쭤보려고. 하실 말씀, 농업,
아, 이거, 이거, 이게 수확이에요, 수확.
예, 수확, 그게 수확. 이제 빨갛게 익으면은
이게, 이거 이제, 이게 청양고추인데.
청양고추, 일반 고추예요.
아니야, 이거 일반 고추 이거. 이거 섞- 섞였어야. 청양고추하고 일반 고추. 야, 그렇다, 야. 아이씨. 일반, 일반 고추하고 지금 청양고추 섞어서 뭐가 어떻게 일반 고추.
아이고. <laughs> 아이, 먹어보면 맛을 알지.
아이, 그 뭘로 섞어, 섞었네.
먹어보면 알지요. <laughs> 자, 여기는 애플 수박.
자, 이거.
자, 애플 수박 크기가 사과만 하다 그래요. 그래서 애플 수박이래요. 예, 여기는 어, 참인데 햇빛이 있어서 이것도 경험입니다. 햇빛이 있으면 이렇게 안 자란다는 걸 모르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참 미안하네요, 우리 애플 참이들한테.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여기를 잘라줘서 안 크는 것 같은데, 이게 본래 줄기잖아요. 엄마, 엄마. 거기를 잘라줘서 안 크는 것 같은데 우리 대표님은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니 저는 할 말이 없고.
아닙니다. 여기들.
음.
여기서 이게 의미 났는데, 이거 따기 지금 현재. 아들 손이, 이게 아들, 아들 손이 벌써 하나, 두 개 나죠. 두 개가 나가 있고, 이거 세 개, 뭐 네 개인데, 이거, 이거 이제 이게 아들 손이에요.
네. 예.
어미 손은 여기, 여기서, 여기서 적, 적심했잖아요.
이거 어미손을 잘랐잖아.
여기서. 적심은 바로 또 의미 나죠.
예, 그 어미손을 잘랐잖아.
여기서 나고, 딱 나는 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지금 나고 있는데, 여기서 올라오는 건 한 세 개만 키울 거예요. 두 개, 세 개 하고.
네.
요것도 세 개 올라왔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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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지하고, 이제 세 개, 세 개가 지금 올라, 올라와서 이제 저 자라고, 나 넝쿨을 타고 있잖아요.
예, 엊그저께 모종을 했던 우리 애플 참외가 이렇게 자라서, 자, 이런 거를 보면서, 예, 자라서 넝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넝쿨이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참 뿌듯하시겠습니다. 여기 풀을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풀.
여기는 저, 저, 저 상태가 안 좋아, 지금 현재 비실, 비실거려요.
이거, 이거 풀 뽑아버리세요.
비, 비실비실거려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러게. 아니, 거기는 햇빛도 드는데 왜 비실비실하지?
처음부터, 예. 비실거렸어요.
전부터. 첫 번째 농사니까, 예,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경험이니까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이 영상 한번 보세요.
자, 혹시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아이고, 무슨 놈 뭘, 뭘, 뭘 한다고 그러셔.
아, 예, 그래도 이거 지금 드림티비에서 저기 촬영 나왔으니까 하실 말씀 있으면 없으십니까?
이게 좀 현재 이 거름을 또 이달 말에 거름을 짜야 되거든. 웃거름, 웃거름을.
거름을 또 줘요?
아, 추, 저기 추가 저 비료해서 웃거름을 줘야지, 그러면. 그럼 줘야 되는데, 거름은 이제 아마 복합 비료로 해갖고, 예, 를 줘야 될 것 같은데.
복합 비료. 네, 거름 선전 나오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복합 비료 뭐 어느, 어느 다 종류가 하도 많으니까.
음, 자, 잠깐만요. 이렇게 카메라를 살짝 돌려볼게요. 왜 돌리냐면 지금 이게 키가 너무 커서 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우, 안 잡혀요, 안 잡혀.
예. 예. 아니, 이 키가 내 키만 하잖아.
와, 그러니까 저기 오성 스튜디오 대표님의 저 어깨보다 커요, 키가.
이렇게 지금 이게 여기, 여기 올라오는데.
키가 몇이세요? 실례하지만.
백칠십육.
백칠십육이면 이게 백칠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꼬부라져 갖고 진짜 많이 큰다.
아, 이게 키면 난 내 키만 하잖아. 꼬부라졌다.
예, 다음에 저 위에까지 우거질 때 또 우리 애플 수박이 열렸을 때.
그러면 이제 다음 주면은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죠. 여기까지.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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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키요. 내가 팔, 팔, 팔 뻗쳐도 안 되지.
사다리 놓고 따야 되겠네. 사다리 놓고 따야 되겠네.
과일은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유인을 하면 돼요. 과일은.
과일? 애플 수박이 과일이에요?
예. 아, 참, 그, 저 뭐지, 그, 저기, 열매.
채소예요?
예.
채소예요?
그, 채, 채소, 채소 과일, 채소 과일, 채소 과일.
찾아보세요. 과예요? 예, 예, 찾아보세요.
요, 요, 요거, 저기, 그, 뭐, 오, 오, 오 누구한테 갖다 준다고.
그거 오은경 가수님 갖다 주려고. <laughs>
고추 그래서 고추.
네네네네네네.
이거, 이거.
예, 오늘은 우리 애플 수박, 애플 참외가 어떤 만큼 컸는지 예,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그 뭐냐면은 이거, 유튜브에 보면은, 예, 그, 그 뭐야, 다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그렇게 하는데, 예, 그분들 말씀이 다 정답은 정답이야.
도움드리게, 예. 유튜브에 보면은 예, 다 정답이에요.
근데 정답은 그 많은 정답 중에서 자기 정답은 자기가 찾아야 돼.
아, 예. 명언입니다.
예, 자기 정답 자기가 찾아야 돼. 여기서 이게 이것을 뭐, 뭐, 토양에 따라, 지역에 따라, 또, 어?
네네네.
저기 무슨 뭐, 그 환경, 바람 또 이런 거, 바람, 아니 햇빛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 저기 자라는 게 다 틀리게 해야 되고, 거름도 뭐야, 틀리다고.
아, 예. 음, 음.
뭐, 모종을 어떻게 키웠냐에 따라, 따라, 따라서 또 다르게 또, 또 성장을 하거든.
그러면, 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 동네에 사시는 선배, 선배 농부님들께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안 나죠. 그, 그, 그 기온을 맞출 수 있으나, 이 땅 토질은 자기가 갖고 어떻게 갖고 뭘 주고, 뭐 토양이 뭐 알칼리 토양인지 산성인지 그걸 모르잖아.
아니, 이 동네 사람들은 다 알 거 아니에요.
모르는지 거름을 어떻게 써서, 거름을 썼으면은 거름을 쓴 사람이 알지.
그게 복잡하네.
그러면 이제 이거 저기 그 참외가 저기 저기 막 매달려.
갖고 막 있는 거, 저 수박이
네, 일단은 수박에 꽃이 피고 매달려서 일단은 좋고요.
많이, 많이 매달렸네, 또 지금.
네네.
한 나무에 <laughs> 꼭 하나씩은, 하나씩은, 하나씩은 꼭 매달렸는데, 마디 세가, 세 봐갖고, 열한 마디 이전에 열은 것은 다 따.
<laughs> 다음에 서리하러. <laughs> 아니. 예. 예. 아유, 아까워라.
열한 마디 이전에 열은 것은 다 따고, 그 다음에 그 이후 하는 것만 다 키워서, 예? 뭐, 뭘, 재수가 좋으면, 안, 뭐, 내가 못, 못, 찾지 못하면 못 따는 거고,
네. 아이, 제가 찾으면 되죠.
뭘 찾,
그리고 우리 집에, 우리 공연장에 오시는 분들은 왜 가꿀 생각은 안 하고 따서 갖다 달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다들 따서 갖다 달라네.
야, 그건 따서 갖다 주면 못 주지.
못 주지. 예, 와서 따가면 할 수 없이 모른 척하고 눈 감아드리지만. 예, 오늘, 오늘 드, 드림예술단.
이 파프리카 지금 열어서 열었나요?
뭐?
파프리카 열은 거 봐, 열은 거.
아니요, 파프리카 못 봤어요, 열린 거. 열렸어요?
파프리카가 지금, 아, 여기, 여기 열리고 있네.
파프리카 여기 꽃은 봤지만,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열려, 파프리카 열렸네, 여기, 여기, 여기 열리고, 여기, 여기.
파프리카 꽃 어디요?
여기 열렸잖아.
아, 꽃이 지고 나서 또 이렇게,
열. 고추, 고추처럼 그렇게 하네.
아, 가만있어 봐.
뭉텅이 여기 열리네. 이게 이제 크는 거지.
가만있어 봐. 어디, 왜 안 찍어지지?
여기, 여기도 열렸네.
파프리카가 열렸어요.
많이 열렸네, 여기도. 파프리카.
어, 노란색 파프리카.
여기도. 여기도 빨간, 적, 적색 파프리카, 여기 노, 노란 거 파프리카.
음, 네, 여기도 이렇게 열렸습니다. 어, 여기 꽃 보이죠? 예. 아, 저는 역시, 역시 농사꾼이 잘하네. 저, 저기도 열린 거 꽃이 폈는데.
응, 아니, 뭐, 아니, 키웠으니까 열렸겠지, 뭐.
예, 청량도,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뭐, 파프리카가 막 무성하게 자라네.
거미줄까지 아주 그냥, 자자자, 거미줄이 아주 예술적으로 쳤고, 이렇게 하얀, 이런 건 뭐예요? 하얀 거.
그건, 그것은 저기 뭐냐면, 개, 개미 저기 퇴치.
아, 그런 개미들이 우리 파프리카 저기 파먹을까봐?
아, 진딧물을 개미들을 옮기니까, 개미들을 퇴치해야 되니까.
예. 아, 이렇게 농사 질 때 개미 퇴치를 이거 어떻게 만드셨대요?
그 저기, 그 붕산으로, 붕산하고 꿀하고 섞어서 놓은 거예요.
붕산?
그 뭐 먹고 가면 또, 또 뭐하니까.
우리 채소는 개미들에게, 우리 공연장 텃밭은 개미들에게 이렇게 붕산하고 꿀을 먹입니다. 그 나쁘게 말하면 개미 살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개미가 이 사람한테 뭐 이로운 걸 주는 것도 아니잖아.
그렇긴 하죠.
개미 때문에 뭐, 개미, 바퀴벌레 개미가
여기 꽃입니다.
사람이, 사람한테 뭘, 뭘 주겠어.
예. 좋은 거 없어요. 그냥 개미는 부지런하다는 거. 네, 텃밭입니다. 예, 부지런하십니다. 예, 이름 모를 우리 잡초들이, 풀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풀들 다 뽑아주시고, 예, 다음 주보다는 그, 그 다음 주에, 예, 십팔 일 날 오면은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예?
많이, 많이 컸, 컸을 거예요.
많이 컸겠죠? 예, 매주 오는 것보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호박은 심은 거예요?
아니에요. 그 수세미인데, 지가, 지가, 지가 오죠.
지가 나, 아, 수세미예요?
자연, 자연 발화예요. 자연 발화.
아, 지가 살아, 살아난 거예요? 아, 이거 수세미가, 수세미가 기관지에 좋고 비염에 좋다고 합니다.
응, 자연 발화라고 또. 수세미라고 또.
수세미 자라면 따서, 따서 감독님 드시면 되겠네.
이게 자연, 자연 발화 됐어요. 자연.
자, 사랑하는 우리 애플 사과, 애플 사과, 사과 참외, 애플 참외, 예, 애플 참외 손질 잘 해갖고, 예, 우리 애플 참외 한번 맛있게 드십시다.
잘 자라는 거 봤어요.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상입니다.